안녕하세요. 본격 슈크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. 어, 저 식당이 저희 그 후원을 해주시는 식당이에요. 그래가지고 휴대폰 개통하시면은 삼만 원 식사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 육팡 명품 삼겹살, 아주 삼겹살이 맛있는 집인데 어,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오늘 주제는 그 유심, 요게 유심인데요. 휴대폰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. 유심이 안 들어가 있는 기계를 공기계라고 하고, 우리가 보통 휴대폰은 다 유심이 들어가 있는데, 어, 이 유심이 가끔 뻥 난다고 하죠. 어, 불량이 돼가지고 핸드폰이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랬을 때 뭐 껐다 켰다도 해보고 또 뺐다 넣었다도 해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, 그래도 안 되는 경우는 이 유심이 고장이 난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, 여러분들 가까운 통신사 있죠? 아니면은 개통하신 곳, 어, 이쪽에다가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 유심을, 이 불량 유심을, 어, 새 유심으로 바꾸셔야 됩니다. 좀 전에 이, 이 대표님이 저랑 같이 계시다가 이 전화가 안 돼가지고 가까운, 어, 이분은 엘지 유 플러스인데 엘지 유 플러스 대리점에 갔더니 이 유심이 작년 시월 달에, 어, 변경한 유심인데 또 이렇게 뻥 났다고, 어, 그쪽에서 알아서 그냥 이제 무상으로 교체를 해주셨습니다. 무상으로. 네, 그래가지고, 어, 그냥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됐습니다. 자, 이 유심이 뻥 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. 의외로. 네. 근데 이제 휴대폰 바꿀 때 구형 유심을 새로 교체하는 경우도 있고, 그냥 기기 변경 같은 경우는 통신사 이동 말, 말고 기기 변경은 유심을 그대로 쓰는데, 오래된 유심이 고장 안 나고 꾸준히 쓰시는 분도 있는데, 어떤 분은, 어, 오늘 이 육팡 사장님처럼, 어, 일 년도 안 됐는데 유심이 불량이 돼서 이렇게 교체를, 어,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유심이 안 되면 이 안테나가 안 뜨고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사선, 예, 동그라미에서 사선 표시가 나오거든요. 네, 그랬을 때는 대리점에 방문하셔가지고 칠천칠백 원을 내고 유심을, 어, 교체를 하면 되는데, 이렇게 통신사 쪽에서, 어, 불량 유심 이슈가 있으면은 이 위에서 이렇게 무상으로 교체해 주라고, 어, 업무 내용이 하달이 되겠죠. 그런 경우는 이렇게 소비자가 가면 무상으로 교체를 해준다는 거, 어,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유심 안 될 때 대리점 방문해서 교체를 하시면 되고, 또 무상으로 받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, 어, 말씀드렸습니다.
폰아저씨 협찬해주시는 우리 육팡, 육즙팡팡 육팡 사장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